2025 을사년 푸른 뱀띠의 해가 밝았습니다. K리그 겨울 이적 시장이 시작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축구는 파워축구, 화성FC, 차두리 신임감독 선임, 전성진 단독, 이기현, 루머, 라클란 잭슨, 루머, 가브리엘 바르보사, 루머, 인천 유나이티드, 윤정환 감독 오피셜, 음포쿠 계약 해지, 무릴로 에니키 루머, 김명술, 루머, 이시영, 루머, 이동률 루머, 이주용 루머, 박호민, 루머, 박지수 루머, 성남FC, 박수빈 오피셜, 김지호 루머, 홍창범 루머, 이정빈 루머, 신재원 재계약, 경남FC, 이을용 신임감독 선임, 정현옥 재계약, 신준서, 준프로 계약, 박기현 오피셜, 신승민 오피셜, 박준혁 오피셜, 김영재 오피셜, 최병욱 오피셜, 헤난 아레이아스 오피셜, 마테우스 소우자 오피셜, 이태응 오피셜, 레오나르도 카릴 루머, 류원우 루머, 송시호 루머, FC 안양, 브루노 모따 단독, 에두아르도 자신토 단독, 김다솔 재계약, 이태희 재계약, 이종성 루머, 간레이 모레이라 루머, 마테우스 부에노 루머, 카이오 단타스 루머, 박정인 루머, 안산 그리너스, 홍성요 수석 코치 외 코칭 스태프 구성 완료, 류승환 오피셜, 이풍년 오피셜, 이승빈 재계약, 강수일 재계약, 이서진 오피셜, 손준석 오피셜, 김종협 오피셜, 서명식 오피셜, 김요셉 오피셜, 박정우 오피셜, 펠리페 사라이바 루머, 대구FC, 브루노 라마스 오피셜, 세징야 재계약, 에드가 재계약, 장성원 재계약, 김진혁 재계약, 박대훈 오피셜, 박재현 재계약, 이찬동 재계약, 오승훈 재계약, 정우지 단독, 한종무 단독, 루카스 바셀루스, 해외 이적, 충북 청주FC, 권오규 정식 감독 승격, 최상현 수석 코치 외 코칭 스태프 구성 완료, 문상윤 U18 코치 선임, 정진욱 재계약, 이강한 재계약, 김윤환 오피셜, 임준영 오피셜, 이현경 오피셜, 서재원 오피셜, 마테우징요 오피셜, 페드로 오피셜, 알란 그라피치 오피셜, 전북 현대, 거스 포엣 신임 감독 선임, 송범근 오피셜, 김영빈 루머, 서명괄 루머, 정호연 루머, 변준수 루머, 김동현 루머, 아사니 루머, 강상우 루머, 안데르손 루머, 이명재 루머, 천안시티FC, 퉁가라 재계약, 허자웅 루머, 박호민 루머, 이정협 루머, 이종성 루머, 구종훈 루머, 김원식 루머, 광주FC 이정효 감독 재계약, 강희수 오피셜, 김동화 오피셜, 두현석 거제시민축구단, 베카미 켈타제 해외 이적, 박정인 루머, 쇼다이토 메모리 루머, 박인혁 루머, 부천FC 한지호 재계약, 바사니 재계약, 김원준 오피셜, 홍기훈 오피셜, 성신프로 계약 전환, 이재원 루머, 티아기뉴 산토스 루머, 대전 하나시티즌 박규현 오피셜, 박신 완전 영입 오피셜, 안톤 재계약, 배서준 재계약, 이준규 재계약, 김현우 재계약, 하창래 단독, 정재희 단독, 임종은 단독, 주민규 단독, 김포FC 윤보상 단독, 이찬영 루머, 안창민 루머, 이상민 루머, 윤일록 루머, 김영준 단독, 장유성 루머, 제주유나이티드 정훈 재계약, 구자철 은퇴, 천세율 루머, 김진야 루머, 김재우 루머, 박동진 루머, 수원 삼성 브루노 실바 단독, 정동윤 단독, 김지현 단독, 김민준 루머, 권완규 루머, 일류첸코 루머, 이한도 루머, 이강희 루머, 이원우 루머, 이재익 루머, 이강현 루머, 김건웅 루머, 최강민 루머, 이민혁 루머, 포항 스틸러스 강동훈 트레이너의 코칭 스태프 개편, 원대손 재계약, 윤평국 재계약, 아스프로 재계약, 김인성 재계약, 백성동 재계약, 김범수 단독, 주닝요 단독, 강상우 루머, 이동률 루머, 고영준 루머, 부산 아이파크, 구상민 재계약, 손희 재계약, 장호익 단독, 김상원 단독, 이정빈 루머, 박창우 루머, 김동욱 루머, 홍지석 루머, 박대한 루머, 사비에르 로드리게스 네트 루머, 곤잘로 포르나리 루머, 수원FC 김응종 감독 재계약, 안병준 은퇴, 이용 재계약, 서재민 단독, 장윤호 단독, 이지솔 루머, 김재성 루머, 박용희 루머, 김주성 루머, 박진성 루머, 황인택 루머, 문지환 루머, 전남 드래곤즈 김현석 신인감독 선임, 최봉진 재계약, 호난 오피셜, 유경민 오피셜, 손건호 프로계약 오피셜, 이동현 오피셜, 레안드로 이베히루 오피셜, 노동건 루머, 민준영 루머, 정강민 루머, 장효준 루머, 성일수 루머, 이준 루머, 구현준 루머, 양지훈 루머, FC 서울 김진수 오피셜, 유지아 루머, 허용준 루머, 서진수 루머, 정승원 유력, 김종우 루머, 이한도 루머, 문선민 단독, 임준섭 루머, 이명주 루머, 서재민 루머, 시파스 말렐레 루머, 에프티미우스 쿨루리스 루머, 제카 루머, 나상호 루머, 서울 이랜드 김현우 오피셜, 김민호 오피셜, 김강호 오피셜, 서진석 오피셜, 배진우 오피셜, 노동건 단독, 김주환 루머, 신진호 루머, 조나이어 데일 루머, 강원FC 정경호 신임감독 선임, 양민혁 토트넘 핫스퍼, 김형진 김태환 총성기환 오피셜, 정승빈 유병현이지 호유승진 오피셜, 김대호 재계약, 이유현 완전 영입, 김도현 오피셜, 최정훈 오피셜, 박수환 오피셜, 최한솔 단독, 최병찬 단독, 강준혁 단독, 홍철 단독, 강현구 단독, 이학민 루머, 최희원 루머, 김주봉 루머, 김재우 루머, 김민준 루머, 가브리엘 루머, 박상혁 루머, 충남아산 FC 배성재 신임감독 선임, 신성훈 재계약, 최현웅 단독, 김정현 단독, 김종민 루머, 박세진 루머, 주현성 루머, 김영남 루머, 변준영 루머, 아담 베리마크, 위바그 루머, 울산 HDFC 백인호 오피셜, 최석한 임대복귀, 장민규 단독, 윤재석 단독, 윤종규 단독, 허윤욱 단독, 박민서 단독, 이희균 단독, 이진영 단독, 안데르손 루머, 문정인 루머, 나상호 루머, 박주영 은퇴.